안녕하세요, 대표님.
안녕하세요, 세경트럭입니다. 네,
어, 오늘은 쬐깐한 차 갖고 왔네요. 아주 귀엽네요.
미니미니하죠.
네, 귀엽.
<laughs> 원래 다루는 차보다. 어, 요거는 이제 일 점 이 톤 차량이고요. 어, 일 톤 차량이랑은 차이가 있습니다. 어, 이 높이 고의 차이도 있고요. 그리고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요즘에 뭐 다 아시겠지만 뭐 스티커가 있어서 뭐 스티커로 보셔도 되고, 앞바퀴를 보시면은 이 점 오 톤 같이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와 있어요. 원래 일 톤들은 그냥 일반 승용차처럼 이제 휠캡이 씌워져 있는 그냥 일반, 네, 타이어로 되어 있지만, 이제 일 점 이 톤은 그냥 보시면은 이제 앞바퀴만 봐도 아, 지나갈 때 아, 저거 일 점 이 톤이구나, 일 톤이구나 아실 수가 있습니다. 거기에 이제 이 차량의 장점은 내장탑이 그렇게 인기가 있는 차량은 아니에요. 왜냐면 뭐 택배짐이나 뭐 아니면은 이제 그 공장에서 이제 이제 자가짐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데, 얘는 무려 파레트가 세 장이 들어갑니다. 네, 현민특장에서 특장을 작업을 해가지고 삼 미터 칠십오까지 이제 연장을 해서 출고가 된 차량이기 때문에, 네, 뭐 구조 변경도 완벽하게 되어 있고, 신차 출고가도 무려 예, 삼천이백만 원 가량 하는, 네, 그런 차량입니다. 근데 이 차가 삼천이백이냐? 아닙니다. 전국 최저가, 어마어마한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되고, 내용도 궁금하실 거예요. 얘는 이제 십구 년에 실주행거리 이제 오만 킬로, 네, 갓탄 차량입니다. 그래서 주행거리도 짱짱하고, 어, 뭐 이제 가성비를 따지시는 분들은 당연히 뭐 일 톤들은 워낙 매물이 많기 때문에 뭐 천만 원 미만 뭐 이런 것도 찾긴 하시는데, 그래도 이렇게 파레트가 세 장이 들어가는 특장이 올라간 차량들은 저렴한 거 찾기가 진짜 힘들어요. 네. 전화 주시면은 그 메리트 확실하게 느끼게 해드릴 테니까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. 네, 보시면은 바로 사업에 투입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. 네, 스페어 타이어도 다 달려 있고, 저희들이 이제 매입해 왔을 때 당시 그대로, 네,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. 네, 뒷타이어도 아직 트레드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. 네, 탑도 뭐 어디 찍히거나 뭐 찢어지거나 뭐 땜빵한 자국 전혀 없습니다. 전혀 없고 굉장히 깨끗하고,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면은, 네, 엄청나게 깁니다. 네, 뭐 사용감이 없다 그러면 거짓말이고, 그래도 뭐 바닥에 철판도 깔려 있고, 뭐 작업등도 세팅이 되어 있고, 네, 옆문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짐을 뭐 나눠서 쓰실 수도 있고 편안하게, 네, 쓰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게 한창 뭐 나름이 특장 뭐 하면서 막 여러 군데서 많이 이제 차량들 출고 많이 했죠. 인기도 많고.
네, 그런 인기 많은 차량을 싸게 가지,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. 네, 그래서 영상 좀 꼼꼼하게 보시고, 어, 내가 이제 좀 이런 특장 파레트 세 장이 들어가거나 이 정도 사이즈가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되실 수 있으니까, 네, 꼭 꼼꼼하게 이 영상 보시면서, 예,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세차까지 싹 정리를 해놨습니다. 네, 굉장히 깨끗해요. 네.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뒤에 이제 저 특장을 길게 뽑아야 되다 보니까 이제 일반 캡, 표준 캡 차량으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. 옵션은 그래도 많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옵션도 짱짱하게 다 들어가 있고, 네, 블랙박스하고 하이패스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. 예, 이제 요즘에는 핸드폰으로 내비를 많이 하니까 내비는 굳이, 예, 그렇게까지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이제 뭐 카메라만 설치해서 타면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, 네, 바로 사업에 투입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 다시 한번 이제 이제 파레트가 세 장 들어가는, 예, 삼 미터 칠십오의 이제 내장탑 차량, 네, 가성비 차량이고요. 십구 년에 이제 실주행거리 오만 킬로 조금 넘었습니다. 네, 필요하신 분들 저희 세경트럭으로 문의 주시면은, 네, 파격적으로, 왜 파격적인지는 오시면 아실 거예요. 네, 아무튼 이거 연락 주시면은 상담 드리고 할 테니까요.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Right then you had me right from the start. When we started, some would laugh 'cause they thought we wouldn't last. But take a look now, none of them are around.